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안디옥 교회에 파송된 바나바와 바울, 사울이라고 예전에는 이름이 했었고 이제 바울로 이름이 이제 바뀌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데요. 이 바나바와 바울은 오직 성령의 이끄심대로 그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에 머물러야 될지 자신들의 의지, 자신들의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아, 내가 계획을 가지고 오늘 어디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오직 성령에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그렇게 이제 선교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선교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성령께서 이끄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우리는 성령의 행전이다. 사도들이 행한 그런 이야기들을 기록한 책이지만 이 사도들이 행했다기보다는 사도들을 사도들이 앞장서 있고 그 뒤에서 성령께서 그야말로 배후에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입니다. 얼마나 사실 힘든 인생입니까? 내 마음대로 내 힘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이 사명을 힘들다고 여기지 않고 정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각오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묵묵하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그런 귀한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선 땅에도 정말 선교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희생하고 그리고 또 순교하면서 복음을 전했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르렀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과 바나바도 그냥 목숨을 내어놓고 주님께서 가라는 대로 가고 주님께서 살리면 살리는 대로 복음을 전하고 죽이시면 또 천국 가고 이런 각오로 복음을 전했던 그런 바나바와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들이 첫 행성지인 구브로 섬 동쪽에 위치한 오늘 보니까 살라미에 도착을 합니다. 그곳에 이제 머물면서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는데 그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때 이제 선교 여행에서 요한이 수행을 했다. 이 요한은 마가라 하는 요한이다. 이렇게 다른 성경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성경에는 마가로 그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마가라고 하는 이 요한이 바울과 바나바를 도우면서 함께 선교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얼마 후에 그 섬 가운데를 지나서 바보라는 그런 지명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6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데 이 이제 바보라는 섬에서 일어난 그런 사건을 오늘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6절에 보니까 이 섬에 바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마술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11절에 보니까 이 마술사가 이제 맹인이 됩니다. 눈이 멀어버립니다. 당시 마술사가 어떤 일을 했던 사람일까요? 오늘날도 뭐 마술사라 그러면 마술쇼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 이제 눈속임을 통하여서 쇼를 보여주고 그걸로 돈벌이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 마술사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제 두 가지 종류의 마술사가 있는데 한 마술사는 악령으로 마술을 하는 어떤 그런 오늘날 이야기하면 무당들 푸닥거리 하는 것처럼 그런 종류의 마술사가 있고 또 한 종류는 그냥 눈 속이는 쇼를 보여주는 그런 마술사가 있었습니다. 이 서기오 바울 마술사는 이 서기오 바울이라는 분이 그 마을에 총독으로 있었는데 굉장히 가까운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마술에서 돈을 벌어가지고 총독에게 갖다 바치고 이러면서 긴밀하게 자신의 이제 마술 사업을 진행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마술사였지만 그 지역에서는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뭐 돈 많이 벌고 그 돈으로 또 정치인들한테 돈줄을 대주고 이러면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오늘날도 사실 뭐 비슷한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총독의 힘을 빌려서 쇼를 하고 그리고 이익을 얻어서 같이 나누고 이런 결탁한 그런 타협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갑자기 맹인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 사람이 왜 맹인이 되었는지 기록하고 있는데 바로 바울이 이 사람을 저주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책망을 받고 맹인이 되는 그런 저주를 받게 되죠. 왜 바울이 마술사에게 책망을 했으며 갑자기 멀쩡한 사람이 맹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정말 초대교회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해방했다 한다든지 이럴 때는 그 자리에서 그냥 막 하나님께서 목숨을 거둬 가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수많은 막 기적과 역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병 고치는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신학에 대해서, 뭐 구약의 여러 가지 율법의 말씀부터 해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고 뭐 예수님 믿어야지 구원을 받는지 이런 것들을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기적을 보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두려운 마음이 들고, 그때 하나님 앞에 막 엎드려 기도하고 이러면서 또 말씀을 이제 그 이후에 말씀을 받게 되는, 오늘날 같으면 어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달아서 또 기도해서 은혜 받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순서가 뭐 어느 것이 먼저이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영혼들이 거듭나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특히 선교의 현장들을 보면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정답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 예수님 쫓아오다가 또 말씀 이제 그 이후에 말씀 듣고 깨닫고 구원받는 그런 역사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교회 가니까 무슨 뭐 초코파이를 준다더라, 뭐 먹을 걸 준다더라, 그래가지고 교회 와서 뭐 빵 한 쪼가리 얻어 먹다가 또 어떻게 은혜 받는 사람도 있고, 여러 종류의 다양한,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어떤 누구에게 전도가 되어가지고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또 어떤 사람들은 막 찬양을 하면서 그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뜨거워지고, 막 기도할 때 또 기도하다 보니까 막 하나님 역사하시고, 다양하게 은혜를 받고 예수님 영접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뭐 모든 성도들이 똑같은 경우는 아닙니다. 뭐 비슷하게 어떤 사람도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있지만 아무튼 성령의 역사는 그렇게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이 마술사가 맹인이 되어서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고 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왜 이 사람을 저주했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마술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했다. 그 성령께서 마술사의 실체를 낱낱이 공개를 합니다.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한 대가로 맹인이 되는 저주가 내려진 겁니다. 오늘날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대가를 지불합니다. 교회를 건드리고 성령을 훼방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하고, 이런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지? 하나님께서 왜 역사하지 않지? 하나님께서 왜 저런 것들을 그냥 두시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아들여야 됩니다. 오늘 이 마술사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총독을 이용해서 권력을 사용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총독에게 붙어서 거짓과 여러 가지 술수로 미혹하고 돈을 벌고 그리고 총독의 권력을 이용하는 그런 아주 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술을 미끼로 총독의 마음을 붙잡고 그리고 그의 권력을 이용하여서 사람들을 움직여서 돈벌이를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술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벌던 그런 사악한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이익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복음이 전거되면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생겨나니까 자기가 마술하고 속이고 쇼를 하고 이런 것들이 안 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러다가는 내 밥줄이 끊어지겠구나 이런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총독이 서기오 바울이라는 이 총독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오늘 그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7절에 보니까 바나바 바울을 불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막 말씀이 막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고 이러니까 아, 이거는 뭔가가 있다. 나도 이분들을 불러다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보니까 이 마술사가 그것을 보면서 아, 이거 총독이 예수 믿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자기가 총독의 권력을 이용해 가지고 돈을 벌어먹고 살았는데 총독이 지금 예수 믿고 뭐 이렇게 되면 앞으로 자기의 앞날이 깜깜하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럼 자기도 예수 믿고 또 새롭게 되고 그 안에서 정말 이제 마술 같은 거 다 청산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면 되는데 자기가 그 달콤한 돈벌이 그리고 권력에 취해서 이제 다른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고 특히 총독이 말씀을 듣는 것을 방해하고 이런 일들만 지금 그의 머릿속에 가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총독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적극적으로 방해를 합니다. 이 마술사의 모습은 자기 이익이 없어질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찬 그런 모습입니다. 순수한 복음 증거자를 나쁜 사람이다, 저 사람이 막 선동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의 이익을 손해볼 것 같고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예수님을 막 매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막 선동하는 자고 예수님은 자기가 왕이라 그러고 이러면서 예수님을 막 죄인으로 몰아붙이는 것하고 비슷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욕심에 가득한 사람은 진리가 보이지 않고 복음이 보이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익만을 지키려고 했던 그런 악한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마술사의 실체를 다 드러낸 겁니다. 복음을 방해하는, 복음 증거를 방해하는 죄, 성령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고의로 복음 증거를 방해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맹인이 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맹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우리가 12절 말씀의 마지막 말씀들을 보니까 놀라운 말씀들이 나오는데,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겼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술사의 실체, 거짓과 악행이 가득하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마귀의 자식이고 모든 의의 원수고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그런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자가 이제 바울의 저주를 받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맹인이 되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총독이 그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믿었다기보다는 마술사의 결과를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 자세히 듣고 이렇게 이제 결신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올 수 있도록 우리가 교회에 오게 되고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특별히 우리에게 직분을 받게 되고 이런 모든 과정이 다양하게 이루어지는데, 그러나 한 가지 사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또 다른 영혼을 살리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사실 복음을 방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전에는 역사를 하시고 지금은 안 계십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선교의 역사들을 보면 한 가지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초창기 초대교회 선교 역사 때 보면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증거를 보여주셔야 되니까. 그리고 선교지, 그리고 불모지, 개척할 때 당시 이럴 때 보면 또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막 보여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내가 새신자일 때 그 사람에게 믿음을 줘야지 구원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굳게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직분을 받게 되고 사명을 감당하게 되고 이럴 때는 오히려 또 무슨 능력이 잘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오해하기를 아 이제 하나님께서 뭐 나는 별 볼 일 없어서 나에게 떠났구나 이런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는 것이고 때에 따라서 알맞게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겉으로는 천사의 얼굴을 하면서 막 마술쇼를 하고 이러면서 다가오는 그런 마술사와 같은 사탄의 앞잡이로 살아가는 그런 실체들이 분명히 지금도 세상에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문제는 이들이 복음을 방해하는 일을 구체적이고 집요하게 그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방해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그런 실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마술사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 보면 뭐 어떤 뭐 정부를 비롯해서 뭐 정치인들이라든지 또 아니면 또 교회 무슨 조직적으로 교회를 방해하는 그런 이단의 세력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든 뭐 사람들이 모든 무슨 뭐 정치인들이 다 교회를 방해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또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예전에는 믿었는데 실족하고 타락하여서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또 교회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고요. 복음이 증거되는 일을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지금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증거되는데 아무런 방해가 없고 교회가 그냥 승승장구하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는 언제나 사탄의 세력이 그것을 방해하고 한 영혼이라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바 예수처럼 악한 목적으로 복음을 방해하는 그런 자들도 있고 자신의 이익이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복음을 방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를 내세우려는 악한 동기에서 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으로 대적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서 막 싸우고 멱살을 잡고 뭐 이렇게 너 왜 교회를 방해해 이런 게 아니라 우리는 기도로 대적하고 복음으로 대적을 해야 되는데 물러서면 안 됩니다. 예배로 대적하고 기도로 대적하고 말씀으로 대적하고 그렇게 맞서 싸워야 됩니다. 그냥 주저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물러서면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마술사, 바 예수와 같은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뭐 어떤 사람들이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복음을 대적하고 그냥 보여지는 것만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대다수의 교회들의 상황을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교회이기 때문에 막 욕을 하고 복음의 대적자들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그런 자들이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혹시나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기도하고 또 경계하고 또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의 속내는 자기 생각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막 욕하고 훼방하고 방해하기도 하고 알고도 방해하고 모르고도 방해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악행과 거짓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서 우리는 영적으로 기도로 싸워야 됩니다. 이들은 무서움의 대상이 아니라 복음으로 대적해야 되고 물리쳐야 될 그런 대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이 무서워서 물러나고 두려워하면 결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 앞에 세상의 교회를 방해하고 성령을 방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 성령의 능력 앞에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 잘하고 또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하는데 무슨 여러 가지 환경과 또 내 육체의 연약함과 또 물질의 아픔과 또 여러 사람들이 막 훼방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굳게 설 수 없도록 여러 가지 환경들을 만든다면요, 그런 것들을 대적해야 됩니다. 기도로 대적하고 말씀으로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미혹의 영들이 주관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를 대적하고 복음을 대적하고 의도적으로 예배를 방해한다면 분명하게 그 뒷배경에는 사탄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분별하고 물리쳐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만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다른 뭐 세력을 동원해가지고 무슨 막 힘을 키우고 막 우리가 가서 폭력을 행사하고 이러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나 어떤 타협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말씀 앞에 바로 서면, 내가 성령 받고 은혜 받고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면 반드시 그 세력들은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내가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성령께서 이기도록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난리를 치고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막 어르렁거리면서 잡아채려고 해도 그들은 이미 사탄 마귀는 사슬에 묶여있는 것들입니다. 위협하고 막 짖고 방해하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 덤벼들어가지고 우리를 물어뜯어 죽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세력들은 오늘 이 예수와 같은 마술사처럼 반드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복음이 능력이고 성령이 능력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복음의 능력으로 이런 모든 상황들, 환경들, 교회를 방해하고 복음을 방해하는 세력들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의 이단과 거짓 선지자와 같은 그런 집단들을 분별해서 우리는 바르게 예배를 드리고 바르게 말씀으로 무장하고 또 신앙생활 바르게 하면 복음의 능력은 무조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복음의 능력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자들, 교회를 방해하는 것들, 복음의 방해꾼들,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내는 교회가 되고 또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갈 길을 다 가도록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복음 전하기 어렵고 방해하는 세력들도 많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나 하나 추스려 믿음으로 서기도 힘든 그런 세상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굳게 믿고 나아가기만 한다면, 악한 사탄 마귀의 세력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면 하나님 대신 싸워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로 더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교회가 되고 성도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